555번. 자, limit x가 0으로 갈 때 탄젠트 x, 자, 이거는 코사인 x 사인 x 마이너스 사인 x 되고 x의 n제곱 되고 분모 분자에 코사인 x를 곱하게 되면은 limit x가 0으로 가고 sin x 마이너스 sin x 코사인 x xn제곱 코사인 x 이렇게 됩니다. 자, 여기 이거는 지금 sin x로 묶으면은 1 마이너스 코사인 x 이렇게 되죠. 자, 1 마이너스 코사인 x 일 때는 보통 1 플러스 코사인 x로 해주고 하게 되면은, 자, 이거 1 마이너스 코사인 제곱 x, 1 마이너스 코사인 제곱 x는 사인 제곱 x죠. 그러므로 limit x가 0으로 갈 때 사인 세제곱 x 되죠. X가 되고 x의 n제곱 코사인 x 1 플러스 코사인 x가 됩니다. 자는 자, 지금 0으로 가니까 요거는 1, 요거 2 되죠. 그럼 2분의 1. 자, limit x가 0으로 가고 그 다음 여기는 사인 세제곱 x, 여기 x 세제곱을 하게 되면은 x의 n-3제곱분의 1 이렇게 되죠. 그러니까 이제 이거는 지금 또 1이 되죠. 그죠? 그러므로 2분의 1 limit x가 0으로 갈 때 x의 n-3제곱분의 1 이 알파에 수렴해야 되는 거죠. 수렴하려면은 뻔하죠. N이 3이 돼줘야 되겠죠. 3이 되지만 1. 그 알파는 0이 아닌 곳에 수렴하게 되는 거지. 참고로 여기에 뭐 n이 1일 때 한번 n이 1일 때 하게 되면은 limit x가 0으로 갈 때 x 분의 탄젠트 x 마이너스 sin x인데 요 1 되고 1 되고 이거 0이 되죠. 근데 알파가 0이 되는데 0이 아니랬잖아. 0이 아니랬죠. 그죠? 모순이 발생하죠. 이 부분이. 그죠? 그래서 n은 1이 아니고 n은 1이 아니라는 소리지. 일단 n이 3이 되면은 3 대입하면은 1 되죠. 여기가 1 되고 2분의 1 됩니다. 2분의 1은 알파가 되지. 그러므로 알파는 2분의 1, n은 3 이렇게 됩니다.